의료인이 본인 명의의 병원을 개설했지만 소위 말해서 쩐주랑 같이 하는 경우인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런 건 그냥 뭐 투자를 받는 거니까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부분도 사무장병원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유사한 형식으로 면허대여 약국을 운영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까지 하는 데가 어딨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 엄청 많아요.
<laughs>
<laughs> 이런 형사처벌엔 항상 행정처분이 딸려옵니다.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코스로 자격, 자격증까지 잃게 되는 네, 다이렉트 코스가 마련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도아 이해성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아의 조민경 변호사입니다.
저희 둘이 찍는 건 또 서초동 리뷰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오늘은 또 본업에 집중해서 의료법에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그 약국 관련해서 <laughs> 영상 찍으신 게 대박 나가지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시는 건 제가 봤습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댓글로 욕도 많이 달아주시고 해가지고 장수할 예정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오래 살 것 같아. <laughs> 그 영상에서 이제 일 인 일 개소 원칙을 잠깐 언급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일 인 일 개소 원칙과 조금 뉘앙스는 다르지만 아무튼 비슷한 맥락에서 검토가 되는 사무장병원 혹은 사무장 약국 뭐 이런 개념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laughs>
사무장 병원이라는 게 뭔가 좀 불법 같은 느낌이 싹 나잖아요.
네, 불법이에요.
가려버리고. 그죠?
<laughs>
근데 이게 불법인데 지금도 존재하는지가 좀 의문이긴 해요.
음...
이게 말씀을 하신 것처럼 사무장 병원이라든지 면허대여 약국이라든지 표현 자체도 대놓고 그냥 불법처럼 보이고, 또 뉴스에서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기 때문에 이미 일반인들께서도 뭐 비의료인이 의료인의 명의를 빌려서 병원을 운영한다든지 약국을 운영하는 건 불법이다, 이렇게는 잘들 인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또 정확히 어떤 병원이 사무장 병원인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 이런 건 사무장 병원은 아니겠지라고 착각을 하셔가지고 또 본의 아니게 사무장병원에 가담을 하시게 되는 의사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사무장병원은 어떤 유형이 있는지 그걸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사무장병원의 대표적인 유형으로는 비의료인이 의료인의 명의를 빌려서 개설하는 것이죠. 이분은 의사가 아닌데 뭐 어디 이제 고령에 이제 은퇴하신 의사분들이라거나 아니면은 뭐 마음 맞는 다른 의사분의 명의를 빌려서 병원을 차리는 거죠. 근데 이제 병원을 차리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자본이나 인사관리, 행정적인 결정, 경영, 그리고 진료에 대한 것들까지 비의료인이 관여를 하는 것들이 전형적인 사무장병원의 형태입니다. 다음은 이제 비영리법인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꼭 의사가 아니어도 의료법인이면 병원을 개설할 수 있게 되는데, 기존에 있던 비영리법인의 명의를 대여해서 그 비영리법인을 활용해서 병원을 개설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우 법인의 대표는 명의를 빌려준 대가로 수수료를 받고 이제 명의를 빌려간 사람이 병원을 적극적으로 운영을 하게 되는데요. 요즘에는 의료생활협동조합이라는 것을 이제 허위로 설립을 해서 조합 명의로 병원을 개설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대표적인 유형은 이제 의료인과 비의료인이 편법으로 동업을 하는 케이스인데요. 의료인이 본인 명의의 병원을 개설했지만 실제로는 거액을 투자한 비의료인과 이익을 분배하는 동업 구조도 사무장병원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쩐주랑 같이 하는 경우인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런 건 그냥 뭐 투자를 받는 거니까 의료인이 개설을 하는 거니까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부분도 사무장병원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또 이제 비슷한 케이스로 이제 약국의 경우에도 거의 유사한 형식으로 면허대여 약국을 운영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말씀을 듣다 보면 아 근데 그렇게까지 하는 데가 어딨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 엄청 많아요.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실제로 통계를 보면은 이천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적발된 불법 사무장 병원만 해도 천육백구십팔 곳에 해당하고, 이게 적발된 사무장 병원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많이 운영이 되고 있을 걸로 보이고요.
훨씬 많죠.
또 이들 기관에 지급된 건보 급여만 해도 약 삼조 삼천육백칠십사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나라 입장에서는 단속을 해서 이제 부족한 건보 재정을 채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즘 또 혈안이 돼서 열심히 단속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근데 두 분께서 전에 의료인이 그냥 한 명의 의료인이 복수의 의원 또는 약국 운영하는 것도 안 됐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사업의 관점에서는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그건 좀 어떤가요?
이게 의료법 제삼십삼 조 제팔 항을 보시면은 의료인은 어떠한 명목으로도 하나의 의료기관만 개설 운영할 수 있다라고 명시적으로 정하고 있고, 약사법 이십일 조 역시 유사하게 약사 또는 한약사는 하나의 약국만을 개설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의사나 약사 등이 직접 진료를 하고 조제를 할 수 있는 장소적 범위를 하나로 한정을 해서 환자를 과도하게 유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과잉 진료를 한다든지라는 영리 추구로 인한 의료 질서 왜곡을 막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조금 헷갈리는 게 우리 동네에 보면 온누리 약국도 되게 많고 뭐 땡땡이 똑같은 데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건 말씀하신 거랑 좀 비슷한 개념인 것 같은데.
이게 온누리 약국은 일종의 브랜드 가맹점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는 사안이에요. 그래서 그건 일 인 일 개소 원칙에 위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에 여러 개 있는 온누리 약국들은 실제로는 개별 약국에서 개별 약사분들이 이제 자금도 대시고 운영도 하시고 하고 있는 건데, 그냥 그 로고랑 브랜드 정도만 사용하도록 계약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병원 입장에서도 톡스앤필, 뿜, 온갖 병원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네트워크 미용병원들이라고 하죠. 퍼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은 보통 엠에스오라고 부릅니다. 겉보기에는 이제 하나의 병원인 것 같지만 각각 이제 대표 원장님들이 병원을 주체적으로 운영을 하시는 거고, 기본적인 행정적인 차원이나 브랜드 로고, 상호, 그리고 브랜딩, 마케팅 이런 것들을 일부 공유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사실은 재밌는 이슈들이 생겨요. 엠에스오가 어디까지 개별 병원의 운영에 관여할 것이냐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사무장병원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불법이 되기도 하죠.
그 엠에스오의 대표가 의사라면 이분은 또 일 인 일 개소 위반이 될 수도 있겠죠. 본인 걸 따로 하고 있을 테니까. 또 최근에는 엠에스오와 관련해서 오늘 영상에서 다 다룰 건 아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프랜차이즈 사업이랑 유사한데, 그러면은 개개인의 가입한 가맹점주들이, 뭐 가맹점주라는 표현도 이 법을 적용할 수 있어야 통용되는 거겠지만 가맹사업법의 보호를 받을 수는 없는가, 이것들도 쟁점이 되고 있는데 그건 저희가 또 추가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들이 조금만 머리를 굴려가지고 이제 의료인분들께서 이제 분원이나 별관처럼 좀 추가 시설을 확장하는 방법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어떨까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병원에 좀 큰, 크고 오래된 병원이 하나 있고 바로 옆에 별관을 세워가지고 이걸 운영하는 건 괜찮지 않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근데 이제 복지부의 유권 해석이나 판례를 보면 이런 경우에도 조건부로도 거의 허용이 되지 않는 게 대부분입니다. 이제 뭐 한 가지 사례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과거에 부산에서 한 치과 의사분께서 기존 치과에서 도보 한 삼, 사 분 거리 정도의 별관을 운영할 수 있는지 복지부에 문의를 했는데요. 이제 복지부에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전제로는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해줬어요. 본원과 별관이 동일한 지자체 관할에 있어야 되고, 성인 남자 기준으로 오 분 거리 이내로 있어서 환자의 불편이 없어야 되고, 다른 의료기관의 시설을 분할 변경하여 확장하는 형태는 아니어야 되고, 본원과 일적 물적 통합 시스템으로 일원화 운영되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복지부에서는 그럼 조건부로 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해줬는데, 이제 정작 해당 보건소에서는 아, 근데 별관에 접수대 등의 독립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해서 이게 본원과 하나의 의료기관이라고 볼 수는 없다. 그래서 이거 일 인 일 개소 원칙 위반으로 봐야 된다라고 해서 변경 신고를 불허했습니다. 법원 역시도 이게 뭐 오 분 떨어져 있다는 건 뭐 크게 의미가 없다라면서 별관 운영이 별개의 의료기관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같은 의사가 운영을 하게 되면 일 인 일 개소 원칙 위반에 해당한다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사무장병원이든 일 인 일 개소 원칙 위반이든 너무 당연하게도 형사처벌 위반 규정들이 있습니다. 의료법을 위반했다는 취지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영상을 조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형사처벌엔 항상 행정처분이 딸려옵니다. 근데 이게 아시겠지만 이제 요양급여 같은 게 한번 받아보면은 금액이 최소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씩 그냥 동네 작은 병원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사기죄로 수십억 원을 했다 이렇게 그냥 딱 공소사실이 쓰여지면 정말 잘 막아야 집행유예 또 사실 어렵죠.
십 년 하셨으면 뭐 수백억도 어렵죠. 그리고 특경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리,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의사 자격증이 날아간다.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코스로 자격, 자격증까지 잃게 되는 네, 다이렉트 코스가 마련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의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의료인에게 면허 취소는 뭐 사실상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고 사형 선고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면허가 한번 취소가 되게 되면 최소 삼 년간은 재교부가 불가능하고, 이게 또 요즘은 정부에서 뭐 취소된 면허를 반드시 재교부해줄 필요는 없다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또 재교부가 반드시 보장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약사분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면허를 대여해서 이런 면허 대여 약국에 가담하시게 되면 면허가 일 년 동안 정지가 된다거나 혹은 영구 취소까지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부득이하게 이런 불법행위에 역류가 되셨다면 자진신고에 의한 구제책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정부는 이런 사무장 병원이나 면허대여 약국 근절을 위해서 leniency 제도를 도입해서 이제 스스로 불법을 신고하는 경우에는 처벌을 일부 면제를 해주거나 아니면 감경해주는 정책을 시행 중입니다. 우선 뭐 행정처분 측면에서 살펴보자면은 이천십구 년에 의료관계 행정처분 규칙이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사무장병원에 고용되었다거나 혹은 면허를 대여했던 의사에 대해서 적발 전에 본인이 스스로 자진 신고를 하면 일 회에 한해서는 이제 자격정지 등의 행정처분을 아예 면제받을 수 있게 법령이 개정이 되었고요. 이전에는 자진신고를 해도 감경 정도만 됐기 때문에 자진신고를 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았는데, 이렇게 규정이 개정이 되면서 첫 번째에서는 아예 행정처분은 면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자진신고를 하고자 하시는 원장님들이 늘고 계시는 추세이긴 합니다.
행정처분뿐만이 아니라 그 환수조치 관련해서도 감경에 대한 논의들이 계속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법을 개정해서 아예 자진신고를 하면 그 환수하는 금액도 감경을 해주는 것을 입법화하자라는 논의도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그게 뭐 완성되진 않았고요. 다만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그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자진신고 제도를 도입해서 자발적으로 신고한 사람들에게 본인들이 알아서 좀 감액을 해주겠다라는 제도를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실제로 그 제도를 사례 활용했었죠.
하나 <laughs> 진행 중이고 있는 게 있습니다.
<laughs> 아울러 만약에 내부자가 이런 거를 신고하게 된다면 내부자에 대한 그 최대 이십억 가까이 되는 포상금까지도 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좀 잡아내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이게 사무장병원으로 인한 행정처분이나 뭐 아니면은 환수되는 금액 뭐 이런 것들은 감액이 될 수 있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별도로 성립하는 사기죄나 이런 것들에 대한 형사처벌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기죄에서 다시 또 금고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면허는 여전히 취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스스로 자진신고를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형사적으로도 잘 정리를 해서 자수를 하고 자수 감경을 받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법당국에서도 뭐 자진신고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얼마나 기특하겠어요? <laughs> 네, 그런 것들이 정말 양형에서도 많이 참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내 상황에 있어서 지금 내가 뭐 자진신고를 해야 하나 아니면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하는 것들을 잘 모르신다면 이 분야의 전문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는 변호사님들한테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어, 요즘 들어서 부쩍 저희 법무법인에도 뭐 사무장 병원이라든지 일 인 일 개소 원칙 위반 관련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변호사님과 저도 같이 하고 있는 사건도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일 인 일 개소 원칙 위반 사건 관련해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좀 이제 <laughs> 예전에 비해서 사무장 병원이나 면허대여 약국의 위험성이 잘 알려지기도 했고, 또 건강보험 재정이 고갈되면서 이제 국가에서도 좀 더 단속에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사건화되는 사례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지 않았나 지금 체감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본의 아니게 이제 사무장병원에 가담을 하셨다거나 혹은 면허대여 약국을 뭐 운영하고 계시는 경우에는 좀 자진신고라든지 자수를 통해서 최대한 이제 뭐 면허라든지 요양급여 환수 측면에서 손해를 보지 않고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laughs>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뭐 정말 억울한데 사무장병원이나 뭐 일 인 일 개소 위반으로 몰렸다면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는 방어를 해야 될 거고요. 어떤 측면으로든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한 부분인 거는 분명히 맞는 것 같고, 언제든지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도아에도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